이리 와봐. 보세요. <laughs> 이야. 라리라. 샤리라라. 어머, 어머, 너무 좋겠다. 우와, oh my god. 너무 귀여워. 여기 어딘가요?
발리 발리.
여기요. 여기 내 발리. 이건 내 발리. 오, 이건 네 발리. 이건 얘 발리, 이건 내 발리. 우리 세 발리 한번 볼까요?
세 발리. 어머, 여기 너무 예쁘다. 헉, 여기다. 장난 아니야.
진짜 이쁘지?
장난 아니야.
진짜 예뻐.
그래?
아.
진짜 한국 안 같아.
근데 딱 시간대가 지금이 좋다.
어머, 어머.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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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이거 해볼까?
응, 응.
아니,
뭐야?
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어디 들렸다 왔어? 나 아까 왔는데. 한참 기다렸다, 한참을 기다렸잖아. 다시 가요.
너무 이뻐. 어, 근데 내가 손이 떨리는 게 나 너무 추운 것 같아. <laughs> 나 그래서 손이 계속.
와 진짜 너무 예쁘다.
어.
너무 예쁘다. 헉.
어? 고!
Go.
다이빙!
One, two, go!
자, 오십시오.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?
아니, 왜 이렇게 늦었어?
봐보세요. 이거 봐보세요. 장난 아니야. 장난 아니야. 장난 아니야.
왜 이렇게 빨리 갔냐?
자, 철인 3종 경기. 얼마 안 나- 남지 않았습니다. 시간이. 자, 수영합니다. 음, 파, 음, 파, 음, 파. 순서는 음.
아, 무슨 좋은 거 하나 또.